와, 드디어 왔다, 드디어.
드디어 왔습니다. 포항 구룡포에서 삼십오 년 동안 과메기만 만든 김덕철 장인님의 과메기가 이렇게 마우스 클릭 한 번으로 저희 집에 배송 왔습니다. 와, 이 과메기 보이시죠? 받자마자 쌈 싸서 먹는데 어쩜 이렇게 쫀득한지. 거기다가 남은 과메기를 에어프라이어에 돌렸더니 이거 완전 유레카 아닌가요? 이런 맛이 날 줄 생각도 못했는데.
와, 드디어 왔다, 드디어.
세상이 진짜 편해졌습니다. 포항 구룡포에서 삼십오 년 동안 과메기만 만들어 오신 김덕철 장인님의 과메기를 이렇게 마우스 클릭 한 번으로 저희 집까지 배송이 왔습니다. 이 푸짐한 구성 보고 좀 놀랬습니다. 그냥 과메기랑 먹는 모든 야채를 다 주신 것 같은데요. 아, 이 과메기 보이시죠? 마트에서 파는 딱딱한 과메기만 먹다가 구룡포에서 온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쫀득한 과메기를 먹으니 진짜 다르긴 하더라고요. 일단은 비린내가 한 점도 없습니다. 거기다가 식감이 얼마나 쫀득하냐면 그냥 예술입니다, 예술. 양은 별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자르고 나니까 엄청 많더라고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과메기가 완전 주인공입니다. 비린내 나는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이 과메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게 그냥 초장에만 찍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오늘 과메기 먹을 입맛이 아니라고 하던 장인어른도 한 입 드셔보시더니 맛있다고 엄청 기분 좋게 드셨습니다. 비린내가 없이 고소하니까 완전 소주를 부르는 별미더라고요. 포항에서 만든 과메기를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받아서 저녁으로 먹습니다. 배송도 빠르고 야채 손질이 다 돼 있으니까 보통 과메기를 시키면 상추나 깻잎 정도는 나오는데 이렇게 알배추, 쌈배추, 상추, 뭐 다진 마늘, 물미역, 꼬시래기 이렇게 다 주실 줄은 몰랐거든요. 포항 구룡포 백년맛집 과메기는 프리미엄급 원물 꽁치 공수를 하여 위생적인 발건조 방식으로 건조를 합니다. 매일 새벽 공수하여 당일 세척하여 주는 신선한 야채는 시너지를 올려줍니다. 비린내가 없는 고소한 과메기. 이게 익혀서 오는 게 아닌 건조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안 비릴 수가 없는데 진짜 하나도 안 비리더라고요. 과메기라는 게 진짜 포항 구룡포에 가서나 먹는 건 줄 알았는데 과메기가 신선하고 안 비리니까 계속 먹었습니다. 아, 그리고 먹다가 과메기가 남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오 분. 어, 이거 진짜 맛이 재밌더라고요. 와, 이거 뭐야?
오리고기 같은 거? 그거 고등산? 아니, 고갈비?
음, 그런 거.
혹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